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잘 보이잖아요.
잘 보이긴 하는데 근데 바닥만 보이는데.
안녕하세요. 임신 18주가 돼서 특별하게 운동하는 모습을 촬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토요일이고 주 1회 필라테스를 가는 날입니다. 제가 원래 임신 전에도 주 3회 필라테스를 다녔기 때문에 임신 후에도 원래 주 2회 정도는 다니려고 했는데 영 몸이 무거워서 <laughs> 주 2회까지 못하고 매주 토요일만 운동을 하게 됐어요. 임신을 알게 된 후로부터 병원에서는 이제 12주 이상 때에 필라테스 다녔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일단 일시정지를 해놓은 상태였고, 14주 때부터 1대1 필라테스를 다시 다니게 됐어요. 근데 대박인 게 14주 때 필라테스를 다시 <laughs> 거의 3개월이야. 3개월 동안 원래 운동했던 사람이 3개월 동안 운동을 안 한 거죠. 그리고 3개월 후에 이제 첫 운동을 나갔는데 그날 진짜 변기 부서지는 줄 알았잖아. 운동 끝나고 나서 와, 응가가 변기 <laughs> 부서지는 줄 알았어. 그만큼 혈액순환이 엄청 잘 됐다 라는 거고, 원래 운동했던 사람들은 아시잖아요. 하루라도 운동을 안 하면 몸 찌뿌둥한 거. 근데 3개월 동안 안 했으니 얼마나 힘들었겠어? 임신 전에 원래 운동을 하셨던 분들은 임신 후에도 계속 운동하면 좋은 것 같아요. 그게 더 건강하고 혈액순환에도 좋고 즐겁고 엔돌핀도 돌고 그러니까. 근데 왜 필라테스 가는 날인데 왜 화장하고 있냐? 제가 원래 임신 전에는 화장 안 했어요. 근데 이게 살이 찌다 보니까 거울 속의 내 모습이 너무 보기 싫은 거야. 임신 전에는 그래도 38살 치고는 뱃살 없는 복근에 다리 라인 잘 빠졌던 날씬한 내 다리가 이제 없어진 거지? 없어져가지고 지금은 이렇게 배와 이렇게 덩치가, 네? 덩치가 이렇게 생겼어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화장이라도 안 하면 조금 우울하더라고. 조금.
그래서 살짝 눈썹도 그려주고 베이스를 좀 해주고 가야 좀 사람답다 <laughs> 생각이 좀 들어서 기초만 하고 선생님을 만나러 갑니다. 선생님을 마주할 예의. <laughs> 대박인 거. 제가 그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원래 필라테스 복이 여기 있는데 요거. 원래 좋아했던 위에 가디건이 있는데 사이즈가 <laughs> 엄청 조그매요. 요만해. <laughs> 요만한데 14주 때까지는 입었어. 근데 지금은 못 입어요. 그래서 제가 뭘 입냐면 새로 하나 장만했거든요. 요렇게 스판키가 좀 있고 잘 늘어나고 이런 거를 하나 두 개를 구매해가지고 이렇게 멋을 좀 냅니다. 이런 식으로. 바지도 엄청 커. 어떻게 보여주지? 요런 거 있잖아. <laughs> 고무줄 바지. 요런 거 입고 다녀요. 요런 거. 원래 임신 전에는 레깅스들이 이렇게 많았어요. 돌려서 보여줘야겠다. 이렇게 많았어. 제스미스 거, 뭐 안다르 거 엄청 많았어. 색색별로. 위에 또 있어. 근데 이런 게 이제 안 맞는 거지. 입을 엄두도 안 나. 임신 전에는 맨날 이런 거 입고 이쁘게 운동했는데 이제 팔 하나 들어가려나? <laughs> 그래서 이런 거 못 입고 이제는 이런 거 잘 드러나는 거 이런 거 입고 다녀요. 운동하러 가봅시다. 필라테스는 집에서 한 5분 거리 정도 걸려요. 더워. 아니, 배가 진짜 많이 나왔는데 어줍잖게 나와가지고 아이, 임신한 것처럼 많이 나오면 좋을 텐데 괜히 신경 쓰여. 남의 눈이 의식되고. 원래 배가 있었으면 모르는데 배가 없었다가 배가 생기니까 너무 신경 쓰인다.
와!
아니요. 정말요?
네, 너무 이쁘지 않아요? 잘 보이잖아요.
잘 보이긴 하는데 근데 바닥만 보이는데. <laughs>
약간 이렇게 가로로 찍어요.
도와주신다, 도와주신다.
가로로 찍고 그다음에 이제 제가 동작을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우리 이 kettlebell을 이렇게 잡을 거예요. 이렇게 잡을 거고 보시면 이렇게 누워요. 누워서 시작을 해서 한 팔을 이렇게
예, 그러면 한 번에 싹 들어가세요.
오, 오, 그러네. 조절 안 해도 되네.
이렇게 원래 항상 이렇게 조절을 하고 시작하시죠. 자, 여기서 이제 발 사이에 두께 놓고 자, 호흡을 한번 크게 한번 마시고 내쉬면서 어깨부터 꼬리까지 등선을 잡아주고 내쉬는 숨에 등을 좀 더. 오, 좋아요. 거기서 이제 뒤꿈치 높이 유지하시면서 자, 아랫배 쏙 집어넣어서 무릎 구부려 and 그렇죠.
무릎 구부려서
자, 이렇게 둘, 그렇죠. And 셋. 발바닥이 바닥과 수직. 자, 이 힘으로 그대로 carriage를 쭉 뉘우나. 그렇죠. 발바닥 유지하시면서 그대로 carriage 있는 힘으로 내려오세요. 그렇죠. 바닥에 서 있다. 좀 근육이 조금 없으니까 exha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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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2, 3, 4, 5, exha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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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둘, 셋, 넷, 다섯, 세 번 더. 여섯.